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12월의 첫 장세가 국내 증시가 반등 출발했습니다. 1% 이상이나 반등을 출발했지만 결국은 또다시 현재 시간 기준에 약세로 전락이 되어지면서 현재 0.14% 코스피 시장 자체가 조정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먼저 셀트리온에 대한 주요한 이슈 자체를 말씀드리기 전에 추수급적인 부분 자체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난주에도 외국인들이 코스피 시장에서 2조 2천억 원이 넘는 막대한 물량 자체를 출회시키면서 11월 달에 외국인들이 총 한 14조 원 이상이나 국내 증시에서 엑소더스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기관 투자자들은 저가 매수에 유입이 좀 되어졌지만 연기금을 중심으로 한 매수세가 이어지기보단 좀 단타 계열의 금융투자 계열의 기관들의 매수가 이어지다 보니까 증시의 하방을 좀 강하게 좀 받쳐주는 그런 힘 자체가 좀 미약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전장 출발하는 구간 속에서 외국인들은 소폭적으로 매수에 가담해주고 있지만 아직은 적극적으로 기관 투자자들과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매수에 좀 가담해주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증시 자체는 다소 좀 눈치 보기 신 흐름 속에서 12월의 첫 장세를 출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셀트리온이 기술적으로 21이동 평균선의 하방 경직선을 강하게 보여주고 난 다음에 19만원 선의 돌파를 시도해서 안착에는 실패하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이틀 연속해서 소폭적인 오름폭을 보여주면서 다양한 이슈들이 좀 많이 주가에 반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 우리가 한 5가지 정도로 놓고 보면 첫 번째는 짐펜트라와 관련된 부분이죠. 글로벌 임상 3상의 사후 분석 결과 뭐 대장형이라든지 소장형의 크론병의 치료 효과를 보았다라는 부분도 나왔고요. 그리고 졸레어의 바이오시밀러 옴리클로와 관련된 부분에서도 중남미 최대 시장인 브라질의 출시로 인해서 first mover의 지위로서 선점을 좀 기대해 볼 만한 이런 이슈도 좀 나왔습니다. 또한 두드러기 치료의 옴리클로와 관련된 부분 자체가 결국은 유럽 주요 5개국의 출시까지도 완료가 되어졌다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나중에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구용 비만약 치료제의 시장에 다시 한번 진입을 해가면서 정조준하면서 역량 자체를 확대를 해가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한 미국의 의약품 시장을 중심으로 위탁 개발 생산이죠. 바로 CDMO와 그리고 CMO 위탁 생산의 사업을 동시에 추진해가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와는 좀 차별적으로 직접적인 생산과 직접적인 판매를 통해서 투트랙 전략을 통해서 국내외 정서를 추진해 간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뭐 4분기 실적적인 부분 자체도 역시 원가율의 하락에 따라서 2분기, 3분기에 이어서 호실적 자체가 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인데 이와 같은 시장의 시그널 자체가 좀 던져지고 난 다음에 기관들 중심으로만 좀 적극적으로 매수에 좀 가담해주고 있지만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아직은 질적 흐름 자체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셀트리온이 강하게 올라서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수급적인 부분 자체를 살펴본다면 기관 투자자들은 연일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12월 1월 25일이죠. 소폭적으로 연기금이 좀 쉬어가는 구간 속에서 한 차례 매도가 나왔지만 다시 한번 주중반부터 3거래 연속해서 기관들이 적극적 매수에 가담해주면서 이제 1개월 된 누적된 수량 기준의 포지션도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100만 주 이상을 좀 돌파하는 그런 모습인데, 아직까지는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가 큰 편차 자체는 없었지만 21.5% 정도 전환 구간 속에서 여전히 매수 매도를 번복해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기관과 함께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유입이 되어졌을 때 결국 19만 원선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월봉상의 이제 60개월세 저항구간 자체가 돌파가 되어졌기 때문에 19만 5천 원에서 19만 한 7천 원 정도 구간에 매물층이 좀 쌓여있는 요 매물대만 좀 돌파가 되어졌을 때 결국 20만 원부터 시작해서 22만 5천 원까지 한 단계 우리가 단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레벨업을 좀 시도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보여집니다. 일단 주봉 차트상 놓고 봤을 때도 지난주에도 좀 다소 좀 출렁이는 한 주간의 흐름이 나왔지만 결국 5개 5주선이죠. 5주선의 이평선 자체가 지지가 되어지면서 아직은 추세적으로 견조한 모습인데, 이제 상방 쪽에 얼마만큼 시장 안정화 속에서 긍정적인 이벤트의 이슈가 좀 반영이 되어지면서 레벨업을 좀 강하게 속도감 있게 추진해 갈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번 주 첫 12월 첫 장세를 부터 시작해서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지 모멘텀이 하나 나왔습니다. 골질환 치료제 프롤리아와 그리고 엑스지바의 바이오시밀러 하면 우리가 스토보클로와 오센벨트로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일단 상호 교환성과 관련된 지위 같은 경우는 10월 말에 추가로 획득했다는 부분인데, 이와 더불어서 이제 골질환 치료제 이 스토보클로와 오센벨트가 미국 3대 처방약 급여 관리 업체죠. 즉 PBM과 더불어서 한 곳과 더불어서 이제 처방집 등재의 계약을 금일자 12월 1일자로 체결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서 해당 PBM이 운영하는 모든 공보험과 사보험의 처방집에 좀 등재가 될 뿐만 아니라 우선 처방 가능한 그런 선호의약품으로의 지위 자체를 확보했다라는 데 우리가 의미를 좀 부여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2026년도 이제 내년부터 시작해서 이제 2026년도 1월부터 시작해서 미국 내 환자의 환급의 적용이 이제 시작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까지 한 기준 총 두 곳의 PBM 등재뿐만 아니라 이번 등재를 통해서 미국 시장 내의 coverage 수준 자체는 현재 30%대에서 좀 더 확대가 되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동사의 상품 경쟁력과 매출적인 잠재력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좀 커져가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셀트리온 이와 좀 별개로 또 오픈 마켓도 집중 공략해서 점유율을 계속적으로 높여가겠다라는 의지를 좀 피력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일단 셀트리온이 아직은 거래량 자체가 아직은 적극적으로 좀 저가 매수가 유입되지 못하다 보니까 기관들이 나홀로 매수가 유입이 되다 보니까 거래량이 아직은 좀 의미 있는 만족할 만한 정도의 볼륨 자체가 터져 나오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12월 같은 경우는 금주 같은 경우는 주 후반에 미국의 PCE 물가 지표, 개인 소비 지출과 관련된 이 지표 이외에 뭐 특이할 만한 이슈 자체는 없는 그런 모습인데, 이제 금일 시간으로 이제 국내 시간이 마감하고 난 다음에 미국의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또 의장의 연설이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12월 달에 금리와 관련된 인하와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한 기대감이 지난 주말에도 미국 증시에 영향을 좀 끼쳤습니다. 추수감사절로 인해서 한시 조기 폐장했던 미국 증시지만 그래도 이와 같은 금리의 인하의 기대감과 더불어서 또 블랙 프라이데이와 관련된 소비 특수까지 영향을 끼치면서 미 증시가 상승했던 그런 모습인데, 일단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오늘 오전장에 코스피시장과 코스닥시장 모두가 좀 출렁이는 그런 모습이지만 점진적으로 좀 많이 11월 달에 빠졌다라는 인식과 함께 저가 매수가 조금씩 유입이 되어지면서 12월 한 달을 놓고 봤을 때 좀 전약 후강의 장세로 좀 이끌어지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12월은 11월보다는 좀 더 나은 방향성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저가 매수가 유입될 수 있는 그런 시장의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셀트리온이 다양한 긍정적인 이슈와 함께 4분기 실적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던져놓았던 시그널 대비 시장에서 좀 컨센서스에 부합하거나 이보다 훨씬 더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 자체가 나올 수 있다는 부분 자체가 좀 가미가 되어졌을 때 충분히 우리가 앞자리가 좀 바뀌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일단 11월 달에 20만 원선 한 차례 좀 강하게 돌파를 해 주었다가 시장의 급락 구간 속에서 한 레벨을 다운을 좀 시켰던 그런 모습인데, 하지만 이제 저점에서 지지를 보여주면서 점진적인 상승 추세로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이번 12월 달은 11월보다 좀 더 양호한 셀트리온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좀 확신을 갖고 좀 적극적인 대응 자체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손실 나신 분들은 당연히 현재 구간 속에서 좀 스윙적 관점에서 좀 대응 전략을 그대로 유지해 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은 여기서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고 끝까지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